1월 20일 온라인 수요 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3장과 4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이야기가 3장과 4장에 걸쳐서 이어지고 있는데, 먼저 내용을 함께 나누기 전에 성경책의 본문을 함께 읽으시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성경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호수아는 우리가 이미 살펴본 대로 예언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객관적인 내용의 역사라기보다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어떻게 그 역사를 해석하고 있는지가 담겨져 있는 그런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주된 내용은 가나안 땅의 정복과 그 분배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통해서 전해주고자 하는 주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신실하신 하나님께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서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여호수아의 이름은 야훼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의 활동은 사실은 개인적인 활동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1장에서는 여호수아에 대한 위임식을 살펴보았고, 지난번 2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반의 준비가 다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3장과 4장에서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단강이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강을 건너는 모습을 통해서 출애굽의 경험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출애굽할 수 있었던 그러한 감동적인 경험을 이제 다시 요단강을 건넘으로 인해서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셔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약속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넌 후에는 길갈에 12개의 돌을 세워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이끌어 주셨는가, 약속된 땅에 어떻게 들어가게 되었는지를 후손들에게 기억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먼저 이 요단강 건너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건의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여호수아 4장 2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이 요단 강물을 건넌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홍해바다를 건넌 사건을 재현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하나님의 주권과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구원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여호수아 3장과 4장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관련해서 세 가지 교훈 혹은 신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과 여호와는 온 땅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고백, 그리고 여호와의 손은 강하시다라고 하는 이러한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후손들에게도 계속 전해지는 그러한 신앙 고백이 되고, 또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러한 신앙 고백이 그들에게 큰 용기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한 가지씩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고백이 등장합니다. 여호수아 3장 10절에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이러한 족속들을 쫓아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스라엘 위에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과 신앙 고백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매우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 10장 10절에 보시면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이 땅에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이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별히 후에 예언자들이 자주 언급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능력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가지고 기도를 하거나 혹은 설교를 할 때 가끔 잘못 사용하고 있거나 또 오용하고 있는 그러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자주 하곤 합니다. 근데 일부 교단에서는 이 표현을 교회에서 사용하기에 매우 부적절한 표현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도라고 하는 말 때문에 그런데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른 수식어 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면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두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도라는 말 때문에 매우 한정적인 그런 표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러한 표현을 부적합하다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책에서나 가끔 표현할 때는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그 의미를 강조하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틀렸다기보다는 물론 개인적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표현들을 강조하거나 돋보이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언급을 할 때, 하나님에 대한 호칭을 말하고자 할 때는 가급적이면 성경에 나와 있는 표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보다 권장할 만한 그러한 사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강조라든지 혹은 본래의 의미를 왜곡하는 그런 수식어나 형용사의 사용은 매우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언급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은 여호와는 온 땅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온 땅의 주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밀히 말하자면 아직 땅을 소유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땅을 주신다는 말씀은 그 땅의 소유주만이 할 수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주시는 하나님은 온 세상의 땅을 소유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모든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주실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른 예를 보시면 시편 97편에서도 스가랴 4장에서도 그리고 미가서 4장에서도 이와 같은 표현을 통해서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온 세상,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민족이나 국가에만 국한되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 온 우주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 또한 지역적이거나 편협한 믿음이 아니라 온 세상을 아우르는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그러한 믿음의 성숙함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온 땅의 주라는 표현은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주로 사용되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들의 땅을 잃어버리고 타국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이 세상의 주권은 강대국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 땅의 주라고 하는 신앙 고백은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우 간절하고 절실한 그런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여러 가지 이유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잃어버린 삶의 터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분은 오직 온 땅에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또한 우리에게도 해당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신앙 고백은 그냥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러한 하나의 표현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손은 강하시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본문 4장 24절에 보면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고 또 기념비를 세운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손은 능력이나 권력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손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뜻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어떤 강대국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크시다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한 포로 생활이 끝나고 해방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을 지칭하는 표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러한 삶의 구체적인 현실 속에서 그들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는가 하는 것을 보면 우리의 삶의 정황이 어떠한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온 땅의 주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손의 능력이 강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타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 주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과 7절, 그리고 17절, 그리고 4장 14절에서는 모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12지파가 연합된 그런 지파 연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로 인해서 여호수아 시대 이후에 사사시대와 왕국시대를 거치면서 이 이스라엘은 온전히 하나된 그런 모습으로 등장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분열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특별히 왕국시대에는 남북으로 분열되어서 다툼과 갈등을 이어가다가 결국에는 각각 멸망을 당하는 그러한 가슴 아픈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이스라엘, 하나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는 이상적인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여호수아 시대의 이 하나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러한 모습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해야만 하는, 그리고 회복하고자 하는 이상적인 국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원동력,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되어서 그들이 행했던 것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온전히 하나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그들은 하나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었겠지만 역사적 현실 속에서 그들이 분열하고 갈등을 빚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하나된 이스라엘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제는 참된 지도자인 여호수아의 모습이 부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고 모세를 사용하신 것처럼 이제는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고 여호수아를 들어 사용하고 계신 그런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여호수아는 신명기에서 예언된 대로 모세의 뒤를 이을 예언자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3장 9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예언서에 나오는 전형적인 예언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모습. 이를 통해서 여호수아는 참된 지도자이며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예언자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참된 지도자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마디로 순종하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고 있었던 세 가지 신학적인 신앙 고백도, 그리고 하나된 이스라엘, 그리고 참된 지도자인 여호수아의 이러한 주제도 한마디로 그 주제를 말하자면 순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온 땅의 주이신 하나님 앞에, 그리고 강하신 여호와의 손 앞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된 이스라엘이 되기 위해서 요구되는 모습 또한 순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요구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온 땅의 주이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을 갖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개인적인 능력이나 세상의 업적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이 더욱더 요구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가나안 땅을 온전히 차지하게 되는 모습을 이제 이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여리고성 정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